좋다 좋다 너무 좋다. 일단 무기 한번 발라보죠. 이거 크로스보우도 컬렉션인가요? 그냥 해서 구크로 구임지한테 줄 수 있으면 그냥 넘겨주는 게 낫겠지 그러면. 예, 이거 형님들 이거 크로스보우도 컬렉션이 있어요 혹시? 크로는 없죠? 삭제해버리고. 흑크는 있고.
아, 맞다, 맞다.
흑크는 몇 자리가 컬렉션인지 알려줘요. 나 다 9짜리 바른 건데 9짜리 바르면 안 되는 거.
땅의 숨결.
9짜리 바르면 안 되는 거.
1200개.
안 되는 거 있으면 알려줘요. 흑빛의 크로우가 형들 이거 8까지 컬렉션 아니야? 9짜리에요 이것도? 기억이 안 나네. 다 9예요? 예, 감사합니다. 9크로 9임지 그냥 캐릭에다 컬렉 넣지 뭐. 띄워서 넣으면은 별로 부담 없으니까. 아따 이거 뭐 왜 이렇게 많아? 10검 컬렉션 나오면은 정신 나가지 형들. 맞죠? 흑크가 파르크였지. 내가 흑크였던 것 같아 파르크가. 9흑크도 있을 거야. 8도 있고 9도 있고 컬렉이. 아, 9흑크도 컬렉이 있어요? 아, 9가 더 중요해 데미지라? 아, 데미지의 컬렉션이야? 어우 좋겠네 그럼. 아, 명중이에요? 명중도 좋지 뭐. 파크랑 파이 빼고 다 했어요. 왜 이렇게 아 뭐야. <laughs> 나 죽겠네 진짜. 이렇게 많았어? 설마 데이를 사서까지 해야 되는 건 아니지? 그럴 필요는 없는데. 이것도 이렇게 바르려고 하면 다 비싼 건데. 내가 만약에 아운 캐릭 계속 했으면은 나는 컬렉션, 새로 나온 인형, 병카 아무것도 못했어요. 5만은 아덴이 안 나와요. 파크파이도 언젠간 상자에서 나올 것 같아요. 예, 나도 그렇게 생각해. 아, 징글징글하다. 이거 잘하면 데이가 모자르겠는데 형들. 데이가 모자르겠어. 각인이랑 파크파이요. 그리고 스턴 내성. 그거 그렇게 남았어요. 각인도 힘은 했어요. 덱스를 안 했지. 무기는 잘 뜨는데? 구검의 신이지. 이거 제가 지금 총 몇 자루나 바르는 건가요 이거? 몇 자루나 바르는 거야 지금? 꽤 많이 바르는 거 아니냐? 데이가 거의 400장이 없어진 것 같은데 지금. 400장이면은 몇 100자루까지는 아니어도 몇십 자루는 바르는 거네.
기감 좌마, 아이고, 아깝다. 1다시 여기.
야, 오늘 좀 무기가 별로 안 뜬다. 원래 좀 잘 뜨는데. 무기는 이 정도 확률이 아닌데. 아, 체인소드요? 그럴 수도 있죠 뭐.
설마 무기마법 주문 사서는 안 바를 거야. 솔직히 무기마법 주문서를 사는 건 좀 아니지 않나? 모자라겠는데 형들. 지금 몇 장 더 있긴 한데 법사보다는 요정이 컬렉션 하는 게 낫잖아. 요정을 채우는, 구크로에다 채우는 게 낫지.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무기 100자루 구검이 몇 자루 뜹니까? 이렇게 영상 올려도 되고, 이런 거. 80자루 무기에서 구검이 몇 자루 뭐 이렇게 한 80자루 정도 바르는 거 같거든 이거. 지금 안 나온 직업이요. 용기사, 전사, 환술사 말고 또 있나? 할 거면 한 100자루 해버렸어야 되는데 몇 자루나 뚫라나? 구검이 모자르진 않겠다 있는 거. 전사 나오면 전사가 짱이겠는데 랩을 따라서 못 잡으니까 너무 늦게 나오면 뭐 옛날처럼 뭐 캐릭터 먹여버리면 모를까. 자기가 지금 하고 있는 캐릭터를 경험치를 먹이는 거 아니면은 솔직히 렙업 따라잡기가 너무 힘들잖아. 남들 막 지금 86렙 7렙 막 이래버리는데 처음부터 시작하려고 그러면 힘들지. 70자루 바른 겁니까? 오케이, 감사해요. 제목 70자루. 한 10자루 뻥튀기 해서 제목 썸네일에 달아놓지 뭐. 80자루. 이게 다야? 그냥 운 좋으면 뜨고 운 나쁘면 안 떠. 아무 의미 없어 확률 공개. 70자루 바르면 원래 한 3자루는 뜨는디? 20자루당 한 자루 보면 돼. 운 좋으면 더 뜨는 거고. 7에서 8은 안 떴는데 8에서 9가 이 정도면 많이 떴다 야. 결국엔 한 20자루당 한 자루 정도가 맞네. 종류별로 하나씩 나왔네. 컬렉션 하기 좋으라고. 4자루 나왔네요. 4자루. 아 힘들다. 4자루 뛰어났네.